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킴벌리잉글리시 김경민입니다. What's different? 뭐가 달라요? 오늘 학습하실 내용은요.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 시제입니다. 나 머리 감아. 감다. 너무 아름답죠? 우리나라 표현. 영어는 wash입니다. I wash my hair. 이 표현과 I'm washing my hair 이 표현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I wash my hair는 나 머리 감는 사람이야. 왜 이래? 머리 안 감는 사람 드물죠. 그쵸? I'm washing my hair는 나 지금 머리 감고 있어. Wash라는 현재 시제는 fact, 일반적인 사실을 말하는 거고요. I'm washing 현재 진행 시제는 동작을 강조하는 그런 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 끓어, 얘야, 물 끓어. The water is boiling. 그런데 물은 100도씨에서 끓죠. Water boils at 100 degrees Celsius. 분명 차이가 있죠. 물은 100도씨에서 끓어. Water is boiling at 100 degrees Celsius. 이상하죠? 물이 100도씨에서 끓고 있는 중이야. 이건 옳은 표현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100도씨에서 끓어라는 팩트는 현재 시제로, 그리고 지금 물 끓어야 조심해 라는 진행 is boiling 이라는 건 현재의 동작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비가 온다. It is raining now. 한국에는 여름에 비가 많이 와. In Korea, it rains a lot in summer. 차이가 있죠? 지금 비가 오는 건 지금의 동작인 거고요. 한국에서 여름에 비가 많이 오는 건 사실인 겁니다. 여기에서 한국에 여름에 비가 많이 와. In Korea, it is raining in summer. 이상하죠? 한국에서 여름에 비가 많이 오는 중이야. 그쵸? 표현이 어색한 표현이 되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썼다라고 의미 전달은 그 말 말고도 그 여러 상황에 의해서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의미 전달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색한 표현인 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현재 시제는 fact, 일반적인 사실, 그리고 현재 진행 시제는 지금에 일어나는 동작. 단 현재 진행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주는 어떤 부사와 연결이 되면 가까운 미래 시제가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진짜 많이 쓰인다는 거 한번 해볼까요? 나 지금 영화 보는 중이야. I'm watching a movie.
I'm watching a movie tonight. 오늘 밤에 영화 보는 중이야? No! 오늘 밤에 영화 볼 거야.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 줄 때 tonight이라는 부사와 함께 진행형이 미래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 요것도 한번 명심하시고 현재 시제랑 현재 진행 시제랑 그리고 현재 진행이 부사와 함께 미래를 나타낸다라는 것, 이렇게 세 개를 한번 묶음으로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제 또 하나 시제에서 학생들이 혼돈을 많이 하는 부분, 현재 완료와 과거는 무슨 의미의 차이가 있습니까, 선생님? 예를 들어 볼게요. I lost my wallet. I've lost my wallet. 무슨 차이가 있나요? I lost 과거를 쓰면요, 현재랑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나 지갑 잃어버렸어. 지금 있는지 없는지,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그냥 과거에 있는 사실만 얘기한 겁니다. I've lost my wallet 이라는 현재 완료를 쓰면은요, 나 지갑 잃어버렸고 지금 지갑 없어. 무일푼이야. 이런 의미가 깔려 있는 거죠. 현재 완료가 뭐예요? 현재까지 그 영향력이 지금 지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나 서울에서 3년 살았어. I lived in Seoul for 3 years. 이 문장과요. I have lived in Seoul for 3 years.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과거는요. 나 과거에 서울에 3년 살았다? 지금 사는지 안 사는지 몰라요. 아마도 안 살 확률이 높겠죠. 그렇지만 I have lived in Seoul for 3 years라고 이야기하면 나 3년 전부터 서울에 살기 시작했고 지금도 서울에 살고 있어 라는 쭉 동작이 연결되는 그런 시제라는 겁니다. 이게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 시제의 명확한 차이죠. 그렇지만 해석은 똑같이 합니다. 서울에서 3년 살았어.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그가 미국에 갔어. He went to America last year. 작년에 미국에 갔어. He has gone to America since last year. 그가 작년 이래로 미국 가고 없어. 미국 갔어라는 과거를 쓰면은요, 과거에 갔는데 지금 어디 있을까요? Who knows that? 몰라요. 그러나 he has gone to America 라고 쓰면은요, 그는 미국 가고 없어? 지금 어디 있을까요? 미국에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 있고 여기에 없어 라는 것이 그 완료 안에 깔려 있는 것이죠. 이게 과거와 현재 완료의 명확한 의미 차이라는 거. 그렇지만 해석할 때는 거의 똑같이 해석한다는 거. 여러분 학습되셨죠? 이러면 앞으로 우리가 똑같은 한국어로 해석을 해도 아, 이 안에 이런 뜻이구나 라는 뜻을 이해하시면서 글을 보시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김경민이었습니다.